여자가 몸을 허락하기 전 반드시 확인하는 세 가지. 여자는 단순히 끌린다고 모든 걸 허락하지 않습니다. 그 전에 반드시 확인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. 화면 두 번 톡톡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첫째, 그 남자가 진심인지 확인합니다. 여자는 눈빛보다 태도를 봅니다. 말보다 행동에서 진심은 느껴지기 때문입니다. 내 몸이 누군가의 장난이 되는 걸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들 중 하나가 여자입니다. 둘째, 관계 후에도 책임질 사람인지 봅니다. 관계를 가졌다는 이유로 갑자기 태도가 변하거나 거리두기를 하는 사람들을 여자는 이미 많이 봐왔습니다. 그래서 그녀는 확인합니다. 이 사람이 내 감정의 무게까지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인지. 셋째, 스스로가 그를 믿을 만큼 안정되었는지 점검합니다. 여자는 자신이 감정적으로 불안정할 때 몸도 쉽게 내어주지 않습니다. 그 남자가 아니라 지금의 내 마음이 안정적인 상태인지부터 체크하는 사람입니다. 여자는 몸을 주기 전 마음을 먼저 줍니다. 그리고 그 마음이 받아들여질지 버려질지를 누구보다 깊이 고민합니다. 그 무게를 가볍게 여기지 말아주세요.